네, 인하공전 한서대 합격 자기소개 만드는 방법은 딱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비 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항공과 면접 준비하면 가장 어려운 질문 답변, 바로 일 분 자기소개. 앞으로 이 컨텐츠를 기점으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질문에 대한 그 해답과 답변 가이드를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정말 잘 설명하겠지만 그래도 나는 잘 모르겠다, 그래서 샘플 예시가 보고 싶다라는 분들은 소정의 이벤트 방법에 참여해 주시면요, 실제로 테디쌤이 만들어서 합격시켰던 그런 샘플 답변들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건 뒤에 설명드리고요. 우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자기소개는요, 착각하면 안 되는 게 무언가 내 경험을 설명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나를 소개하는 거죠. 본인이 어떤 강점을 갖고 있으며 어떤 매력을 갖고 있고 이 학과에서 어떤 목표를 갖고 내가 해낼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한 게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봉사활동했던 경험, 예비 승무원 대회 나간 경험, 승무원 체험했던 경험, 무언가 하나를 자세히 설명만 하는 것은 자기소개가 아니라 경험 설명밖에 안 된다라는 거. 그리고 너무 유치하게 자기소개를 만드는 것도 저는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과일에 비유하는 거, 동물에 비유하는 거, 숫자에 비유하는 거. 이건 사실 원래는 오래된 구식의 자기소개법이거든요. 물론 그렇게 유치한 비유도 멋지게 잘 만들어서 표현 전달한다면요, 합격 자기소개 될 수 있습니다. 자기소개의 종류와 방법은 너무 무한하니까요. 하지만 특별하게 만들려고 하다가 특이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작성 가이드, 그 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기소개는 다섯 문장이면 충분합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은 본인의 강점이 드러날 수 있도록 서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한 경험도 좋고 경력도 좋은데 예비 항공과 학생, 승무원 준비생으로서 필요한, 갖고 있는 역량을 어필해 주는 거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성실함, 국제적인 역량, 적극적인 마인드, 진취적인 성향, 솔선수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나만의 가치관, 어떤 생각을 하나 넣어주시는 겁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갑작스러운 명언이나 좌우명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요, 첫 번째 강점으로 어필했던 것과 연결되는 가치관이어야 한다. 성실함에 대한 내 생각, 국제적인 역량에 대한 내 생각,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생각했을 때 그 국제적인 역량이란 무엇이고 왜 필요하고 왜 중요한지, 이런 부분에 대한 거 한 문장 써달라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문장에서는 바로 뭐? 여러분들의 실질적인 경험을 이야기해 주시면 좋습니다. 사실은 세 번째, 네 번째 문장은 이어진다, 하나의 문장이다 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왜냐면요, 여러분들이 노력했던 것을 두 가지로 한 문장 한 문장 서술해도 되고요, 하나의 경력이나 경험을 두 문장에 한해서 설명을 자세히 해주셔도 괜찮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문장에는요, 결론이죠. 본인이 입학 후에 할 수 있는 포부, 마지막 강점에 대한 쐐기 박기, 그리고 학교에서 이루고 싶은 것들 자유롭게 마무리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기소개는 무조건 튀어야 하는 강박관념이 있는데 그걸 우선 내려놓으세요.
튀는 사람이 합격하는 게 아니라요. 진실되는 사람, 신뢰감 가는 사람, 진정성 있는 사람, 그런 attitude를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인성을 가진 여러분들이 합격하고 그 자체가 좋은 답변이 되는 겁니다. 명언을 넣거나 속담을 넣거나 격언을 넣는 거 너무 좋죠. 근데 그건 자기소개를 만들기 위한 저스트 한 웨이, 방법일 뿐이고요. 그냥 저스트 답변으로 느껴질 확률이 큽니다. 그 진심이 전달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의미 없는 외국어만 나열하는 것도 저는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외국어를 정말 잘하고 자신 있다면 딱 한 문장, 두 문장만 초반에 넣어주는 거예요. 첫 문장에. 그것만으로도 어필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발음과 인토네이션이 정확하고요. 외국어를 잘한다라는 느낌이 딱 한 문장만 들어도 와야 합니다. 그래서 억지로 영어를 못하는데 넣으려고 하지 마세요. 외국어가 강점이고 어필하고 싶으니까 첫 문장에 넣는 거지, 나는 외국어를 준비했습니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외국어 넣었다면 두 번째 문장에는 그게 어떤 뜻인지를 꼭 이야기해주면 되는데, 그게 결국에는 첫 번째 문장 강점, 거기에 대한 가치관처럼 첫 번째 문장 영어, 중국어 한 문장, 그리고 두 번째 문장 그에 대한 내 생각을 설명해 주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이런 자기소개는요, 항공과 면접뿐만 아니라 승무원 면접, 그리고 취업 면접, 모든 세상의 면접 자기소개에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자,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릴게요. 완전 꿀팁 메모하세요. 정확한 수치를 넣어주는 거 너무 좋습니다. 토익 성적이 있다면 몇 점인지, 이사를 많이 다녔다면 총 몇 번의 이사를 했는지, 또 학급 임원을 했다면 총 몇 번의 학급 임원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모두 수치화해서 이야기해줬을 때 훨씬 더 전달력도 높고 신뢰감도 높아진다는 거죠. 자, 이렇게 영상을 제가 자세히 설명드렸는데도 감이 안 오고 뭔지는 알겠는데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것은 바로 여러분 샘플 예시 답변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합격 샘플 답변 공유 이벤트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중요합니다. 번거로울 수 있지만 이 내용 방법을 정확하게 숙지하고 하나라도 빠지지 않아야 답변 공유가 가능하다는 점, 형평성을 위해서 부탁드립니다. 자, 첫 번째, 제 채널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항공과 테디쌤과 그냥 테디쌤. 자, 위에 보일 거예요. 이 두 곳 모두 구독과 알람 설정을 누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장면을 한 장, 두 장 사진 캡처 찰칵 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테디쌤이 인스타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인스타 나오죠? 이쪽에 나오려는가? 해당 계정을 팔로우하고요, 똑같이 사진 캡처 찰칵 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총 세 장의 사진을 캡처했습니다. 그쵸? 테디쌤, 항공과 테디쌤, 인스타그램. 자, 그리고 자기소개 관련 게시물을 제가 인스타그램에 올려뒀을 겁니다. 해당 게시물 댓글로 친한 친구 인스타그램 아이디 하나 태그 소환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해당 게시물을 스토리로 개별적인 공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이 끝나면 제게도 기록이 남게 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디엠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이벤트 참여합니다 라고 하면서 총 세 장의 캡처된 사진을 보내주시면 제가 공지해드리는 날짜에 맞춰서 자기소개 샘플 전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가장 도움되는 최고의 정보, 핵심만 요약해서 도움드리는 항공과 테디쌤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꿈을 이룰 때까지 열심히 해주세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